자, 시. 자.
네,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입어서 이걸로 두 번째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qcy T3 아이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주머니에서 나왔어요. 요거. 네. 많은 분들이 써보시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그 브랜드 qcy T3 이거예요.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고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아마 블루투스 이어폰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 혹은 세컨 블루투스 이어폰을 한 번 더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, 이 제품 추가로 설명해드릴게요. 왜냐하면 제가 아까 전방송에서는 그 얘기 했었어요. 어, 세미커널형이라서 귀에 꽂아도 잘 안 빠진다 얘기 드렸고요. 그리고 성능 중에서도 뭐 블루투스 오 점 영 기본이고 이십사 시간 충전이 되면서 쭉 썼을 때 여섯 시간 충전이 된다. 요거까지 설명드릴게요. 지금부터 말씀드린 건 처음 들으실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리지만 요거 안 껴볼게요. 이번엔 디자인만 살짝 길죠? 이거예요. 요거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제 몸이 qcy T3 그 이어폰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아, 이어폰이라기보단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양옆에 귀가 있죠. 다른 타사의 이어폰들은 귀에다 바로 꽂아서 둥글둥글한 바둑돌 같은 생긴 그런 거 있죠. 딱 꽂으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부분에선 통화 품질 이거 하나예요. 딱 꽂았을 때 이쪽에, 어, 좀 이상한데 이쪽에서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입에서 막 말을 하면 사방 팔방 팔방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이쪽에서 모아 모아져서 들어온다는 거거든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티쓰리는 아이고, 길어요. 네. 이어폰을 딱 귀에다 꼈을 때 이 통화하는 그 바 길이가 이만큼까지 내려옵니다. 그래서 타사의 이어폰보다 확실히 더 입과 가까운 사운드에서 입과 가까운 그 통화 품질을 유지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블루투스 이어폰 가성비 따지려고 하실 때 통화 품질 쓰신다는 거는요, 통화 품질 좋은 걸 쓰신다는 건 조금은 욕심쟁이세요. 욕심 조금만 내려놓으신다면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 가장 통화 품질이 괜찮은 이어폰, 블루투스 이어폰 찾으셨다면 저는 T3 적극 권해드릴게요. 다른 이어폰보다 조금 더 바가 길기 때문에 통화 품질의 음질이 좀 더 잘 들린다? 눈으로 보셨으면 확인되셨을 겁니다. 좋은 통화 품질로 가성비는 블루투스 이어폰 찾으셨다면요, T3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음, 오케이. 자, 요건 약간 피티가.